한솥밥을 먹던 동료들이 각자 조국을 위해서 치열하게도 싸웠습니다. 동료였던 이들이 적으로 돌아서 싸우면서도 틈틈이 우정을 보여주었던 2022 카타르 월드컵은 이제 결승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안와골절이라는 큰 부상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주장 완장을 찼던 손흥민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상대팀의 집중 견제에 시달렸습니다. 여기에 마스크 때문에 시야가 제한되고 회복되지 않은 부상 부위는 경기가 더해질수록 눈에 띄게 부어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력으로 조별리그 3경기를 모두 풀타임 소화했고 결국 손흥민이 이끄는 한국은 12년 만에 16강 진출에 성공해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포르투갈과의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짜릿한 역전골을 어시스트하면서 최고의 어시스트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AP통신은 한국팀의 주장 손흥민에 대해 한국에서 메시, 호날두, 네이마르 등의 역할을 전부하는 손흥민은 안와골절로 이번 월드컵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는 좌절감이 있었지만 그러나 포르투갈전에서 극적인 결승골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그는 역할을 다했다고 전했습니다. 아쉽게도 손흥민과 한국의 월드컵 일정은 16강에서 마무리됐지만 한국을 떠나기 직후 벤투 감독은 손흥민에 대해 일부 구성원의 노력은 그룹 전체에 영향을 미쳤다면서 손흥민은 남들보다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고생했다고 했습니다. 또 그는 카타르 월드컵에 우리와 함께하려는 열망을 보여줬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웹는 14일 벤투 감독의 인터뷰 내용을 전하며 우리 모두는 손흥민이 얼마나 열정적이고 단호한지 알고 있다며 그가 월드컵에서 고통을 참고 뛰었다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최고의 상태는 아니었지만 월드컵에 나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고자 했기에 그 정신은 칭찬받아야 한다고 동의했습니다. 이제 손흥민과 토트넘 동료들은 하나둘씩 소속팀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마스크를 착용한 채 경기에 임할 수 있지만 완전한 회복을 위해 휴식이 더욱 필요한 상황입니다. 소속팀으로 복귀한 손흥민은 재활에 힘써야 하지만 현재 토트넘의 비상경보가 울렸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가니 주축 선수들이 대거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13일 2022 국제축구맹 카타르 월드컵은 토트넘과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게 호의적이지 않았다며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시즌 재개가 다가오는 가운데 토트넘의 부상자가 9명이나 발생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은 다소 논란이 많습니다. 무더운 날씨로 인해 겨울에 개최되는 만큼 유럽 클럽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부상 문제인데요. 선수들은 시즌 중에 월드컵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수많은 경기에 출전하면서 결국 몇몇 유명 선수들은 시즌 도중 부상으로 월드컵에 참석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월드컵에 참석한 선수들도 한계가 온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리하게 경기를 뛰다 보니 부상이 자연스럽게 따라왔고 선수들이 월드컵 기간 동안 부상을 당하면서 소속팀 클럽들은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토트넘은 최대 피해자인데요. 안면 부상을 안고 경기장에 임했던 손흥민을 비롯해 웨일스의 벤 데이비스도 복부 쪽 근육 부상을 당하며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벤탄쿠르도 지난 3일에 있었던 가나와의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경기 시작 33분 만에 부상을 당했습니다. 히샬리송은 브라질 축구대표팀 소속으로 크로아티아와의 8강전 준비 과정에서 부상을 당했는데 매체에 따르면 히샬리송은 햄스트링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84분가량 경기를 소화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데이비스, 벤탄쿠르, 히샬리송은 모두 한 달 동안 재활에 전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토트넘 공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해리 케인은 잉글랜드가 8강에서 탈락하며 예상보다 일찍 집으로 돌아왔지만 조별리그에서 이번 발목 부상의 후유증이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프랑스와의 8강전에서 페널티킥을 실축해 멘탈에 금이 간 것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잉글랜드 탈락에 대한 전적인 책임은 자기에게 있다며 탈락의 실망을 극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적기도 했습니다. 이에 토사람은 케인을 위해 일주일간의 휴식을 부여한 뒤 콘테 감독이 직접 면담을 하도록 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월드컵 기간 동안 휴식 및 훈련에 임하던 선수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매체는 라이온 세생용, 루카스 모우라, 클레만 랑글레, 프레이저 포스터, 에메르송 로얄도 모두 부상자 명단에 포함됐다고 설명했는데요. 최근 경기력 회복을 위해 치러졌던 마대 외과의 친선 경기에서 위 선수들이 모두 불참했던 겁니다. 단순히 예방 조치로 구분되긴 했지만 최근 며칠 동안 훈련에서 모두 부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무려 9명이나 부상을 당하자 콘테 감독 입장에선 선수 기용 문제에 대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월드컵에서 공격진이 줄부상을 당한 토트넘이 믿을 수 있는 선수는 일단 셋인데요. 월드컵 기간 동안 휴식을 취한 데얀 쿨루셉스키와 4강에서 일정을 마무리한 이반 페리시치, 그리고 루카스 모우라도 있지만 그러나 세 선수들 모두 측면 자원이기 때문에 손흥민의 복귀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월드컵을 마치고 국내에서 짧은 휴식을 취한 손흥민은 런던에 도착하자마 곧바로 토트넘 훈련에 합류했습니다. 손흥민의 복귀에 콘테 감독도 기뻐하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14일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은 손흥민이 큰 부상 없이 팀 훈련에 복귀해 기뻐한다고 전했습니다. 가장 먼저 일정을 시작하는 토트넘의 첫 경기는 26일 오후 9시 30분에 열리는 브렌트포드와의 원정 경기인데요. 문제는 빡빡한 일정입니다. 토트넘은 26일 브렌트포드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7라운드 맞대결을 시작으로 내년 1월 초까지 치열한 학생들이 일정을 수소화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기 일정이 3에서 4일 간격으로 쉴 틈이 없는 겁니다. 손흥민의 회복 속도가 토트넘의 후반기 성적의 관건이 될 전망이지만 충분한 휴식은 물론 부상 회복도 없이 손흥민이 혹사당하는 것을 두고 국내 팬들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손흥민 선수를 오래 보고 싶으니 완전히 회복한 후에 경기에 나와주세요라고 하며 그를 걱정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있어 축구는 인생이지만 모두가 그가 오랜 시간 축구를 할 수 있길 응원하고 있습니다.